예전에 상영했던 영화 부당거래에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줄 안다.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하루연대기 시즌쓰리 아홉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시즌투에서도 말씀드렸듯 핑크라임 입사 초반은 동갑내기 입사 동기인 배수진과 늘 붙어 다녔거든요. 그런데 이후 저는 지점 관리자로, 그리고 그 친구는 온라인 쇼핑몰 부서에서 일하게 되면서 어, 점차 서로 얼굴 보기가 어려워졌죠. 그래도 종종 본사에서 마주치면 어떻게든 짬을 내서 같이 점심 식사라도 하곤 했는데요. 그날도 역시 같이 수제비를 먹기 위해 인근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그간 밀렸던 얘기를 나누느라 한창 신이 난 와중에 배수진이 저한테 한 가지 부탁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근무하는 쇼핑몰 부서에서 직원 한 명이 사정이 생겨 며칠 쉬게 됐다면서 저한테 짬짬이 와서 일을 좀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전에도 배수진이 몇 번 놀러오라 그래서 갔다가 어, 일을 도와준 적이 있었거든요. 제 딴에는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니었길래 간 김에 도와줬던 건데 나중엔 아무렇지도 않게 이것 좀 해달라 저것 좀 해달라 일거리를 척척 내미는데 어, 이건 좀 아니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턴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그 근처에 얼씬도 안 했죠. <laughs> 그랬는데 이번엔 아예 대놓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난감했죠. 아무리 시간 활용이 남들에 비해 자유롭다기로서니 나도 엄연히 내 일이 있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따끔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러지 말고 알바를 구하라고요. 그랬더니 안 그래도 시도해봤는데 손발이 안 맞아서 더 힘들더라는 겁니다. 영 내키지는 않고 그렇다고 계속 거절하기도 난감하고 뚱한 얼굴로 묵묵히 수제비를 먹고 있는데 튕기긴 이번에도 도와줄 거면서 이러는 거 있죠? 순간 기분이 확 상하더라고요. 아니 얘가 지금 날 뭘로 보고. 빈정상에선 이번엔 진짜 안 돼. 나도 바빠서 말이야. 쎄하게 내뱉었습니다. 의외의 반응이었던지 배수진 얼굴이 확 굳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그때까지 제가 배수진의 부탁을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었거든요. 아, 냉기가 흐르는 가운데 불편한 마음으로 수제비를 떠먹고 있던 그때 배수진 왈. 내가 너한테 이렇게까지 부탁하는데 정말 서운하다야. 지금 누가 할 소리? 자기가 무슨 말만 하면 내가 다 들어줘야 한다고 여기는 듯한 태도에 저야말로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전에 없이 어색한 분위기에서 서로 헤어진 뒤 다음 행선지로 향하는데 머릿속이 복잡하더라고요.
예전에 상영했던 영화 부당거래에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줄 안다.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어느새 배수진한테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든 내가 다 들어주는 사람으로 각인이 돼 있었던 겁니다. 근데 매몰차게 거절을 하니까 제가 변했다고 생각해서 서운하게 느껴졌던 거죠. 그날 이후 한동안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그 친구와의 관계에 대해 재정비를 하게 됐는데요. 처음엔 그 친구가 너무 모렴치하게 느껴져서 화가 났거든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 그 친구를 그렇게 만든 데에는 제 책임도 크더라고요. 저한테는 회사에서 제일 친한 동료이자 친구였기에 그때까지 배수진이 저한테 뭔가를 부탁하거나 같이 하자고 할 때마다 번번이 제가 다 맞춰줬거든요. 단 한 번도 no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 놓고는 언제부턴가 제 호의나 배려를 당연한 듯이 여기는 듯한 그 태도에 점차 불만이 쌓였던 거죠. 제 딴에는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제가 자기를 얼마나 배려하는지 잘 알 줄 알았는데 순전히 제 착각이었던 거예요. 음, 앞에 이 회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 말하지 않는데 그 친구가 어떻게 알겠어요. 만약 제가 어, 그 부탁은 좀 들어주기 힘들겠다라거나 사실 난 이런 방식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라고 솔직히 의사표현을 했더라면 배수진도 갑자기 돌변한 저의 태도에 서운함을 느끼는 일은 없었겠죠. 아무튼 그때 일로 제가 핑크라임에서 제일 친하게 지내던 배수진과 잠시 어색해지기도 했는데요. 어쨌거나 저는 그즈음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사건을 계기로 예스맨에서 단호박으로 완전히 탈바꿈하게 됩니다. 어, 뭐든 처음이 어려운 법이라고 초반에는 입안에서만 맴돌던 말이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수월하게 나오더라고요. 상대가 누가 됐든 기꺼이 돕고 싶을 땐 그렇게 하지만 내가 원치 않을 땐 명확하게 거절할 줄 알게 된 겁니다. <laughs> 오늘은 거절하라 시리즈 두 번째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어, 상대방의 호의가 계속되면 나도 모르게 그걸 당연하게 여기게 되거든요. 음, 나중에 가서 뻔뻔하다고 상대방을 탓하기 전에 그때그때 거절할 줄 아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음, 다음에는 거절하라 시리즈 마지막 편, 보다 효과적으로 거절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laughs>